중국 극동지방에서 자라는 모소대나무라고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의 원산지인 맹종죽, 한자로 맹종죽을 일본어로 모소직구라고 하는데 이 줄임말이 맹종, 모소입니다. 이 대나무는 씨를 뿌리면 금방 싹이 나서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씨를 뿌리면 싹이 나는 둥 마는 둥 삼 센티미터 정도 새순이 올라오고서 그 상태로 사 년 동안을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 년째가 되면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쑥쑥 자라서 육 주 정도가 지나면 무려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까지 뻗어 올라가 울창한 대나무 숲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 대나무는 왜 이런 걸까요? 씨를 뿌리고 나서 사 년 동안은 위로 자라는 대신에 땅 밑에서 뿌리를 깊고 넓게 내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방으로 수백 미터까지 뿌리를 뻗음으로써 영양분을 충분하게 축적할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까지 자라기 때문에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비바람이 견딜 수 없으므로 사 년 동안은 위로 뻗어 올라갈 준비를 하는 데 집중을 하고 오 년째가 되면 거침없이 순식간에 폭풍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은 이 모소 대나무를 키우지 못할 것 같습니다. 씨를 뿌린 지 사 년이 지나도록 조그만 죽순 상태로 그대로 있으니 이게 과연 대나무로 성장할 거야 말 거야? 이런 의문이 들 테니 말입니다. 하지만 이 대나무의 특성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사 년 동안 묵묵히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죽순은 여전히 그 상태 그대로지만 지금 땅 밑에서는 매일매일 활발하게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군에 입대하는 연인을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염려하지 말고 잘 다녀오라고 위로하지만 많은 여성들은 남자가 제대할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고무신을 거꾸로 신은 채 떠나버리고 맙니다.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다는 말이 어디서 생겨나는지 아시죠? 바람을 피우다가 들키자 너무 급한 나머지 고무신을 거꾸로 신은 채 도망친 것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요즘은 군복무 기간이 짧기 때문에 뭐 기다리고 말고 할 것도 없는데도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거나 자신의 눈앞에서 자기를 유혹하는 새로운 남자보다 군대에 가 있는 남자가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군대에 간 남자를 기다려서 얻을 수 있는 유익보다 눈앞에 있는 새로운 남자와 사귀는 것이 자신에게 더 유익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기다림을 포기하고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스피드를 중시하기 때문에 기다림의 아름다움과 유익을 축소시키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다림에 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가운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십구 절 말씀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입니다. 고초, 히브리어로 아니란 말을 번역한 건데요. 곤고한 상태, 고통스러운 상태를 가리킵니다. 재난, 히브리어로 마루드를 번역한 건데요. 집이 없는 것을 가리킵니다. 특이하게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집이 없으면 여러 가지 고통, 서름을 당할 수밖에 없지요. 고초와 재난을 강조하기 위해서 쑥과 담즙이란 말로 비유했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쑥을 인진이라고 하지요. 여러 가지로 몸에 좋은 약재로 사용이 되지만 쑥은 그 맛이 엄청 씁니다. 담즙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요, 로아시란 말인데 담즙이 아니고 독이 있는 풀 혹은 뱀의 독을 가리킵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고초와 재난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또 얼마나 위험한지를 비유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형언할 수 없는 많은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기억해달라라고 호소를 하는 게 너무 소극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편을 기억만 하고 계시더라도 지금 자신의 형편보다는 더 나아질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호소를 하는 겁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평범하게 번역을 하고 있지만 히브리 원문성을 보면 이 기억한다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당하는 고통을 기억하고 또 기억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당하는 고통을 곱씹으면 어떻게 될까요? 고통스러운 상황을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면 어떻게 될까요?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말로 낙심한다고 번역한 히브리어는요, 쉬허란 말인데 서서히 사라진다는 말입니다. 서서히 녹아 용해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을 몇 번이고 곱씹게 되자 그의 생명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만 같았고 녹아 없어지는 것만 같았다라는 표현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이러다가 서서히 죽고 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됩니다. 주인공이 바로 그랬다는 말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죠. 시작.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을 마음에 담아두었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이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가리킵니다. 마음에 담아두었다. 히브리어 원어 슈브라고 하는 것은요, 되돌아간다, 돌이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당한 고통에 대해서 마음으로 되돌이켜보면서 깊이 묵상하고 반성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다는 말입니까? 그것이 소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보면 소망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야할, 기다린다, 바란다, 이런 말만 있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스러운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깊이 묵상해본 결과 하나님께 대한 희망이 생겼고, 아 그래, 더 기다려봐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현실 때문에 서서히 죽어가는 것처럼 낙심되던 그가 어떻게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는가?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심으로 자신을 진멸되지 않게 하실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 성경 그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소멸되지 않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긍휼도 소멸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비록 자신은 지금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소멸되지 않을 것이므로 좀 더 참고 기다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성실하심이 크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믿고 기다리겠다는 마음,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날마다 새롭게 고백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업이시니 언제나 그분을 바랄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우리는 보통 기업이라고 말을 하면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경제 주체를 생각합니다만은 성경이 말하는 기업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히브리어 헬레크라고 하는 말을 번역을 한 건데요. 개인에게 할당된 몫 혹은 재산의 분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 기업이라고 하는 번역은요, 한자말로 터기자 업업자입니다. 대대로 이어오는 재산과 사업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는 삶의 기초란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삶의 기초가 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랄 것이다 라고 다짐했다는 것입니다. 바란다라는 말은 앞에서 소망이 되었다라고 번역했던 야할이라는 말을 여기에서는 바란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끝까지 변함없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분이시고 자신의 삶의 전부가 되시는 분이시므로 소망의 끈을 놓지 않고 기다리겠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마지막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회중들을 향해서 마지막 결론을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다리는 자들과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다 라고 말합니다. 기다린다라는 말은 반복해서 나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품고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구한다라는 것은요, 히브리어 따라쉬라는 말을 번역한 건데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조사하고 찾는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 가까이로 다가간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을 알고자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선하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 토브란 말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자 찾는 사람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어떤 어려움을 만났고 어떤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거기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잠잠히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잠히 기다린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히브리어 뚜맘이라는 말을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고요하게, 침묵 가운데 조용하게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자신과 함께하고 계시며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소망한다면 조용히 침묵하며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잠잠히 기다려야 할 때는 언제입니까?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보았지만 사방이 모두 꽉 막혀서 도무지 길을 찾을 수 없을 때, 이러다가 망하고 마는 것은 아닐까 불안하고 두려울 그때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잠잠히 기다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그 비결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섭리 가운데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뭐가 불가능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는다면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못해 고민하고 있는 문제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문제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 맞닥뜨렸든지 먼저 하나님부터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보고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움 앞에서 죽을 상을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천하태평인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서 아니, 어떻게 이런 암담한 상황에서 그렇게 평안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부탁해 놨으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염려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하신 분임을 믿는 사람은 얼마든지 잠잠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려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 높은 곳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성령으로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모르실까요? 우리의 아픈 마음을 모르실까요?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억울함도 아시고 우리의 분함도 아시고 우리의 불안함도 아시고 우리의 슬픔도 다 헤아리고 계십니다. 시편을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형편을 기억해달라라고 고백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견디기 어려운 고통 가운데 처해 있다면 하나님 제발 저를 좀 구해 주십시오, 건져 주십시오 라고 부르짖는 것이 옳을 것 같은데도 많은 시인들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저의 형편과 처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왜 그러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면 모르는 척 눈 감고 계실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긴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를 찾아와서 어떤 부탁을 할 때 제발 이 문제를 좀 꼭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목사님, 저는 목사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든지 저는 그 부탁을 들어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만은 저는 저만 믿는다고 말하는 분의 부탁을 먼저 들어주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 저만 믿고 맡긴다는데 어떻게 시큰둥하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저를 믿는 그분에게 실망을 안겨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분이 맡긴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힘쓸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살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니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러므로 기가 막힌 일을 당했다고 땅을 치며 통곡할 게 아니라 그때에도 함께하시는 하나님과 소통하면 되는 겁니다. 주님, 저의 상황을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까? 사람들에 의해서 짓밟히고 찢긴 상처가 너무 깊어서 고통스럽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섬기고 사랑했던 날들을 생각할 때마다 제 마음은 더 아파오기만 합니다. 분노, 억울함, 미움을 내려놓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 저 잘 압니다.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되질 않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네 마음 나도 잘 안다. 내 마음도 너무 아프다. 그런데 말이다. 나도 배신을 당했다는 것 너도 알지? 나는 까닭 없는 고초를 당하기도 했고 심지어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했다. 배신하고 상처 준 사람 잘 되는 거 봤니? 혹시 잠시 동안은 잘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른다. 그러나 그들은 더 큰 배신의 아픔을 당하고 말 것이다. 남의 눈에서 눈물 나게 만든 사람 피눈물을 흘리는 법이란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늦기 전에 회개하고 내게 돌아올 수 있도록 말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내 형편과 처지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셋째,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려면 인자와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은 내가 망하도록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피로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는데 어떻게 포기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삶의 고난 가운데 처해 있다고 하더라도, 설령 우리가 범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가 망하도록 내버려 두시지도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 믿음을 잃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려면 하나님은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잠잠히 기다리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기대를 품고서 참고 또 참고 끝까지 기다렸는데 좋은 일은커녕 수치스러운 일만 당한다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세상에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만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전광역시 외곽 변두리 지역에서 목회를 시작한 어느 목사님 얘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자리에서 오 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목회를 했습니다. 아, 그러나 교회는 좀처럼 부흥하지도 않았고 언제나 그 자리였습니다. 목사님은 낙심될 때마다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아무래도 안 되겠어. 대전으로 나가야 되겠어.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말만 그렇게 하고 오 년 동안이 그렇게 흘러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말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는 대전으로 나가야 되겠다. 최종 결정을 내린 다음에 이사갈 계획도 세우고 이제 실향만 남겨놓게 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주일에 새로운 가족이 등록을 하더랍니다. 하는 수 없이 한 주간을 미뤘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일에 또 새로운 가족이 등록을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한 주간을 미루면 또 새 가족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목사님 부부는 서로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아무래도 여기서 목회하는 게 하나님 뜻인 모양이야.
목사님은 그 자리에서 목회를 계속했는데 지금은 교회가 부흥해서 기쁨으로 목회를 하고 계시답니다. 만일 우리가 잠잠히 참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결과를 보지 못한다면, 못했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지 못했거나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기다림의 끝은 반드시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잠잠히 기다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잠잠히 기다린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첫째, 우리는 절대로 절망에 빠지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둘째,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셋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넷째, 움츠러들지 않고 담대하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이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어버릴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이와 같이 모든 일마다 때가 있다는 것을 알라고 강조하는 의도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인간이 바꿀 수 있습니까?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미련하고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때를 바꿀 수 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신다면 때를 바꾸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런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불평할 것도 없고 그저 잠잠히 기다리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둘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형편과 처지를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셋째, 인자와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은 내가 망하도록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은 잠잠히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처럼 잠잠히 기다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살아갈 것이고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며 주님 은혜에 감사하여 찬양하는 삶을 살고 움츠러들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불안해하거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쩔쩔매지 마시고 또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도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잠잠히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서.